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과거의 토론토 TTC 좌석 청결 문제 기억하시나요? 패브릭 소재로 만들어 부드러운 촉감은 좋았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관리 및 유지가 어려워 bed bug가 발생하는가 하면 음료나 오물 등을 쏟게 되는 경우 청소를 하더라도 잔여물이 남아 이후에 미생물 증식의 위험이 있어 위생상으로 여러가지 문제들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는데요. 2023년 하반기부터 교체 작업이 시작되어 이제는 토론토의 서브웨이, 버스, streetcar 등에서 새로운 소재의 시트를 확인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죽 소재를 비롯하여 화재에 강하고 또 더욱 청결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는 플라스틱 소재 등 두 가지 소재가 있는데요. 이 변화에 대해 대부분 긍정적인 의견을 내고 있지만 가죽 소재와 플라스틱 소재가 나뉘어 사용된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는 시민들도 적잖게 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많은 주목과 칭찬 일색인 분위기 가운데 소수의 사람들은 이미 진작에 교체 작업을 진행했었더라면 bedbug 확산 및 위생 문제 해결이 더 빨리 이루어졌을 것이라며 아쉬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